말씀 한 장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예수님이 산에 올라 무리를 가르쳤다고 하여 마태복음 오 장을 산상 수훈회장이라고 하죠. 팔복에 관한 설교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또 누구나 복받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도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복이 무엇인지요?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기 때문에 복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이 하나님을 본다는 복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일반적으로 하나님 하나님 그냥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부처님 부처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처럼요. 비가 안 오면 하늘에서 비를 좀 안 내려주나 이렇게 말도 합니다. 이때 안 내려주나. 비가 자기 혼자 손이 있어서 발이 있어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비를 내려줘야 비가 내린다는 은연중에 비의 수동화를 말합니다. 과학적 작용으로 과학자들은 분석하고 연구해서 비의 내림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과학적 비를 설명하겠죠. 그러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첫째 날은 낮과 밤을 만드셨습니다. 낮을 빛이라 하고 밤을 어둠이라 명명하셨죠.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셨는데 이 궁창을 하늘이라 명명하셨습니다. 하늘을 만드실 때 과학자들이 과학적 근거를 대는 모든 원리를 하나님은 이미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것이 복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이 복이 중요한지 아마 대부분 피부로 크게 와닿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 자체가 막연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 하나님 입에 부르기도 하니까요. 하나님을 본다는 그 자체가 그만큼 막연합니다. 깨끗한 것을 좋아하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방이 깨끗하면 좋고 집이 깨끗하지, 깨끗하면 기분이 상쾌합니다. 누가 집에 들어갔는데 집이 지저분해 있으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옷이 깨끗해야 옷을 입어도 기분이 나도 좋고 남도 좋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밥, 밥그릇이 깨끗하지 않으면 밥을 퍼서 담지 않을 것입니다. 먹는 음식에 이물질이 들어있으면 아마 대부분 그 음식 안 먹을 겁니다. 다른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달빛에 물이 반사되어, 물에 달빛이 반사되어 우리 얼굴을 비춰보면 얼굴이 그대로 보입니다. 마치 거울을 보더뇨. 이때 물이 탁해서 더러워서 꾸정물이면 얼굴이 보입니까? 분명 얼굴은 물에 비춰졌고 물은 달빛에 의해 반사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반응을 보여야 하는 물이 더러워서 흙탕물이고 꾸정물이라서 그 더러운 물은 사람의 얼굴을 비춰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이 더럽기 때문에 자신을 비추는데도, 비추는데도 그 물은 달빛이 자신을 비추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깨끗하면 하나님을 볼 것이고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은 달빛도 햇빛도 그 어떤 빛도 아닌 하나님이 빛이 되어 비춰줘야 깨끗해집니다. 물이 더러워 달빛에 우리 얼굴을 비춰도 반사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이 아무리 하나님을 비춰줘도 더럽게 되어 있는 마음은 그 비춰지는 빛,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물에 달빛이 비춰져도 물이 더러워서 달빛이 비추는 그 빛을 반사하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더러운 마음, 어두운 마음, 혼탁한 마음은 하나님이 비추는데도 비추는지를 전혀 못 느끼기 때문에 반응을 못합니다. 비춤을 알아야 반응을 하죠. 그런데 비추는데도 비추는지조차도 느끼지 못한다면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처럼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세상을 지으신 주인이 있는데 그 주인이 와서 빛을 비추주는데도 세상은 이미 혼탁한 어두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 어두운 상태가 되다 보니 자신을 만든 주인이 왔는데도 자신의 주인이 왔는지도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주인이 오면 당장 일어나서 맞이해야 되죠. 그런데 그 주인이 주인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예를 표할 수가 있겠습니까? 혼탁한 마음, 어두운 마음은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려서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 누구에 의해 세상에 왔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죄가 인간 세상에 들어왔고 죄악이 가득 인간의 마음을 뒤덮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겉을 더럽게 하는 것은 깨끗하게 씻으면 됩니다. 옷은 더러우면 세탁할 수 있습니다. 방은 청소하면 됩니다. 그러나 죄악에 물든, 그것도 오랫동안 물들어 물이 든 줄도 모르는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의 빛을 받지 않고서는 도무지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모든 것이 다 캄캄하고 어두운데 그곳에 한 줄기 빛이 비치면 그제서야 그 어둠은 자신들이 어두웠구나를 깨닫습니다. 보는 것입니다. 드디어 보는 것이죠. 어둠만 가득 차 있으면 자신이, 자신들이 있는 곳이 어두운 줄도 모르는데 그 어둠 속에 한 줄기의 빛이 비춰지면 그 빛에 의해서 자신들이 드디어 어둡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줄기의 선한 영향력은 그만큼 아무리 어둡지만 그곳을 밝힐 수 있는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상대적 반사이죠. 그러나 철저히 그 어둠 속에 끝내 한 줄기 빛이 스며들어 비춰지지 않으면 그 어둠은 자신들이 어둠 속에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그렇게 그 어둠이 다인 줄 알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둠을 이 어둠 속에서 뛰쳐나가야지, 이 어둠을 밝게 해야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없는 것이죠.
아니, 다른 곳도 다 자신들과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자신이 어두운데 다른 곳은 밝을 수도 있는데 자신들이 어두우니까 세상 모두가 다 어둡고 자신들과 똑같은 그런 존재인 줄을 아는 거죠. 다 어둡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 밖의 일은 모릅니다. 우물 안 개구리가 날고 뛰고 기고 해봤자 그곳은 어디입니까? 우물 안입니다. 그 우물 안에서 대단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물 밖에 나오면은 그 우물 속과 다른 세상입니다. 그러면 이 마음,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까? 예수님의 산상수훈 팔복 설교 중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는 이 복이 여섯 번째로 나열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팔복 중에서 여섯 번째로 나열되고 있습니다. 혼탁한 세상에서 죄악이 들어와 죄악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서 거기서 특별히 특별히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 아, 하나님이시구나. 이 주권을 본다는 것은 바로 이 주권을 보는 그 자체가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이 기적이 단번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팔복을 나열하는 가운데 그 서열이 매겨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서열을 통해서, 통해서 오늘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 복이 단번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여섯 번째 기록하는 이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상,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온 세상이 있다면 그 세상과 하나님의 세상은, 세계는 다릅니다. 역설적입니다. 오히려. 그러면은 우리가 걸어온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걸어온 세상에서의 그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먼저. 그래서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천국을 선포하면서 먼저 회개 운동을 펼치셨습니다. 회개하라. 뭐가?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의 형태를 바꿔야 하는데 그 바꿈, 회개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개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 회개가 일어나는 사람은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을 맛본 사람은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됩니다. 천국이 원하는 사람, 천국에서는 어떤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아, 천국의 사람은 심령이 가난해야 되겠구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절에서 말씀하죠. 삼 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먼저 이 마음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물질 풍부주의, 물질 만능주의에 살면서 심령이 가난하게 된다는 것은 천국이 있음을, 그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느끼지 않고는 어려운 일입니다. 물질이 돈으로 다 해결하는데 어떻게 천국이 있음을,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알지 않고서야 물질 만능주의에서 내 마음이 가난하게 될 수 있겠습니까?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세상에서. 이 모든 물질을 주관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보이는 이 물질 세계를 최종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은 따로 있었구나. 이 사실을 발견해야만이 물질 만능주의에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 앞에서 엎드릴 수 있고 사람에게도 친절하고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사랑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 의지의 문제인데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의지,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죄악에 물든 사람은 사랑을 할래야 할 수 있는 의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이 그들의 것인 것처럼 점점 이들은 심령이 가난하게 된 사람들은 이제 애통하는 사람이 됩니다. 애통하게 됩니다. 이 죄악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이전과 다르게 핍박을 받습니다. 물질 만능주의에서 그 물질에 끌려갈 때에도 그들과 물질에 끌려갈 때는 그들과 같이 하나라도 더 쟁취하려고 같이 싸웠을 것입니다. 싸웠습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천국이 그들의 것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싸우지 않습니다. 싸우지 않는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싸우는 의미를 잃어버리게 합니다. 싸움의 의미를 잃어버립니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천국이 훨씬 크고 귀중한 것이 있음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쟁취하는 것, 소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천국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이제 그들과 똑같이 싸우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전에는 같이 싸웠지만 이제 싸우지 않고 웬만한 건 양보합니다. 심령이 가난해서 천국이, 천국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그 천국 안에서 애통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은 이제 웬만한 것은 양보합니다. 그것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양보해달라고 싸움을 걸어와서 양보해 줬는데 양보하는 그 마음에 또 공격을 합니다. 도대체 저 양보하는 저 마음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질투가 일어납니다. 나는 저 마음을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고 하, 저렇게 하고 싶어도 안 되는데 도대체 저 사람은 어디에서 저런 양보하는 마음이 나오는 것이지? 그 마음이 시기가 나는 것입니다. 질투가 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뺏어오고 싶어도 내 것은 되지 않, 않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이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그것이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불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과 같은 것이죠. 무릇 하나님 나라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습니다. 이 말씀이 바, 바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증인이 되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얼마나 애통하며 천국을 사모하겠습니까? 이때마다 이 애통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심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보이지 않는 엄청난 힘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힘이 없는 것 같은데 안에 있는 내면의 그 내적 힘이 너무나 강해서 감히 그 사람을 건드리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점점 온유해집니다. 이제 땅을 기업으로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온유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땅을 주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의에 목말라 더욱 하나님을 찾습니다. 점점 천국을 사모하는 것이죠. 그런 천국이 사모가 되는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이 이 세상 보이는 물질의 세계보다 더 좋은 천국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 좋은 천국에 더 가까이 가려고 의에 목말라 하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파고 고기를 먹어본 자가 그 고기의 맛을 알고 또 찾는 것처럼 천국의 맛을 본 사람은 점점 더 깊이 그 천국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갈증이 일어나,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그렇게 이끌고 주장해 나가기 때문에 그 사람 안에 목마름이, 의의 목마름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를 원하시기 때문에요. 천국에 진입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 여긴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 자신을 긍휼히 여깁니다. 긍휼의 복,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불쌍히 여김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온갖 좋은 것들을 그 불쌍한 자에게 내려주시는 것이죠. 어이, 정의를 좋아하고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을 좋아한다는 것을 압니다. 천국을 가까이 해서 맛본 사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나 이 사랑은 절대적으로 의와 상관 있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이타, 이타적이지 않고 이기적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타적인 사랑이 아닙니까? 그러면 그 예수님의 사랑을 힘입었으면 그 사랑을 힘입은 사람도 역시 이제 그 전에는 이기적인 사랑이 되었을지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이타적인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변화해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사랑과 의, 하나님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사랑하셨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이 사랑을 온통 사랑에만 그냥 너무 맹목적으로만 또 적용하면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기에는 분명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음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사랑의, 사랑과 의, 하나님의 공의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데 우리 대부분은 이것을 너무 사랑으로만 치부해서 무조건 이기적인 사랑으로 하나님의 이타적인 사랑을 끌어들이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지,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이 멸망을 우리는 여기에서 눈여겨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결국은 내 영혼도 멸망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점점 멸망해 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은 곧 멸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실천해 나가면 그 어느 날 드디어 이 천국을 가까이 하는 이 사람은 마음이 청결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우리의 혼탁한 마음, 어지러진 마음이 깨끗이 청결하게 되는 것, 안 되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청결하게 되는데도 하나님을 보는 그 단, 마음에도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 인간이, 이 혼탁한 인간이 하루아침에 단번에 그 위대한 엄위하신 하나님, 그 완벽하시고 거룩하신 한 점 흠이 없는 그 하나님을 인간이 감히 볼 수 있겠습니까? 그 보는 것도 이렇게 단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오늘 알았다고 생각했는데 내일 되면 또 헷갈리게 헷갈리는 게 인간의 마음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얕은 것도 같고 깊은 것도 같습니다. 알 길이 없습니다. 넓고 깊고 높고 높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으셨기에 하나님의 빛이 아니고서는 이 마음을 알 길이 없는데 우리 자신도 자신을 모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말씀으로 빛으로 우리 마음을 비출 때에 우리도 우리 자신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제 가늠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빛인 말씀으로 빛으로 하나님을 봄으로써 비춰주지 않으면 우리도 우리 자신을 속이고 남도 속이는 것입니다. 물질 세상의 모든 척도는 물질로 측정하면 답이 나옵니다. 쌀은 되로 재고 길이는 자로 재고 모든 물질은 그 도구가 마땅히 있어서 정확하게 잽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을 그 누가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측정할 수 있습니까? 자로 잴 수 있습니까? 대로 잴 수 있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사람의 마음이 가늠할 수 있을 뿐입니다. 이 마음이 청결할 때에 하나님을 본다는 것입니다. 청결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도 어느 정도 헤아리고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빛과 어둠을 구분합니다. 탐욕된 마음인지 선한 마음인지를 구분합니다. 하나님이 빛을 받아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이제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겠는지요. 사람을 사랑을 베풀고 의를 행하고 불의를 끊습니다. 정의가 무엇인지 정의롭지 않으면 행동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하나님의 빛이 부어졌습니다. 청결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니 무엇이 어둠인지 무엇이 밝음인지를 분별하는 눈이 떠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되물어 시간 보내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우리가 무슨 마음을 품었느냐를 눈여겨보십니다. 더러운 마음, 혼탁한 마음은 사물을 바르게 볼 수가 없습니다. 더러워진 마음을, 그 더러워진 마음, 무엇을 선택해도 그 더러워진 마음, 청결하지 않은 마음으로 선택했기에 그 결과가 그렇게 더럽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청결한 마음으로 무엇을 선택했든지 간에 그것이 실패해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의가 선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나타납니다. 성공해도 그 성공은 버릴 수 없는 그런 성공이 됩니다. 망하지 않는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원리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실천해 나가다 보면 우리의 마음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청결해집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과 같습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가장 작은 씨라고 사람들은 별 볼 일 없다고 그 겨자씨를 땅에 심을 생각을 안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을 보는 복, 이 청결한, 이 마음이 청결한 복은 이 작은 것 하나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우리 마음의 씨앗으로 뿌려서 심고 실천해 나갈 때, 하나하나 하나 실천해 나갈 때 결국은 하나님을 보는 이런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청결해지는 가운데, 청결해지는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완전한 빛으로 거하게 됩니다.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비추는 확실한 빛입니다. 완전한 빛입니다. 죽음을 끊으시고 이기신 부활하신 빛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마음 한가운데 왕자로 좌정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누가 삽, 삽니까? 예수님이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아가지만 예수님이 우리 몸을 성전 삼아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과 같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리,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말씀이 그를 붙듭니다. 내가 멈칫해서 걸려서 넘어져서 더 나아가지 않고 뒤로 물러가려고 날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앞으로 나아가도록 그 사람을 이제 붙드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이 청결한 마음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청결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하늘의 원리를 원리에 실천해 나가는 사람은 결국 이 마음에 이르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이 복을 받아 세상을 이롭게 해 나가는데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